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캐릭터 일 티어 등급표 정리해봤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라드그리드 나혼렙 콜라보를 포함한 최신 버전이고, 캐릭터는 영 티어와 일 티어 영들 위주고 레전드 삼에서 십 승급 기준 여러 곳에 두루 쓰이는 범용성을 최대한 고려했고, 이전 콜라보 캐릭터는 뽑기로 얻는 캐릭은 제외시켰습니다. 자, 우선 탱커부터 보겠습니다. 영 티어 라드그리드, 얘를 딜러에 넣을지 탱커에 넣을지 좀 고민을 했는데 일 티어에는 카르마, 센시, 여포. 우선 라드그리드 피브이, 피브이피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추천 승급은 무서움은 삼에서 오 승급, 중가급은 육 승급까지. 잠재는 치명타 확률 혹은 치명타 피해, 장신구는 전부 다 찍는 걸 추천드리고, 적군 회피 감소에 받는 피해량 증가 debuffer 역할, 그리고 풍화 debuffer 역할까지 자체 무효와 실드, 회피, 치저 증가, 탱커 역할도 가능하죠. 방어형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하이로드 다음으로 데미지가 잘 나옵니다. 말이 안 되죠. 다음 일 티어 카르마, 피브이, 피브이피 이 팀 이상 필요한 곳에 쓸 수 있고, 역할은 아군 전체 실드, 치확 저항, 최종 피해량 증가 버퍼, 피브이피와 이 팀 이상 서브 덱에 활용되고 최근에 나온 하드보스에서도 굉장히 좋죠. 다음 센시, 깊은 악몽과 보스러시 삼 팀 덱 정도에 쓸 수 있는데 상대 받는 피해량 증가 debuffer면서 자체 무효와 탱킹에 아군 치피 증가 버프 역할로 가성비와 효율이 굉장히 좋죠. 삼 팀 탱커로 많이 썼는데 그 자리에 라드그리드를 쓰면 대체될 수도 있긴 하죠. 다음 여포, 깊은 악몽과 보스러시 삼 팀 정도에 쓸 수 있고 상대 받는 피해량 증가, 공격력 감소 debuffer에 무적 탱커죠. 현재는 서브 삼 팀 덱 탱커로만 쓰이는 추세. 자, 원거리들 영 티어, 하이로드 델론즈, 레기네이프, 마오파케 엘가, 콜트, 메디아, 벨리카, 다이아, 마르실, 칠책, 파스칼까지 일 티어에 바네사, 연희, 오목 정도로 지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선 하이로드 델론즈입니다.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추천 권능은 원거리 최종 공격력을 추천드리고요. 안 나온다면 최종 치피까지, 추천 잠재는 치명타 확률 위주로 치명타 피해까지 장식으로 다 찍어주시는 게 좋고, 역할은 아군 전체 스킬 개수 증가에 무효와 치적, 경감 확률 자체 버프 가지고 있죠. 원거리 최고의 딜러로 현재는 루디보다 성급이 낮기 때문에 이 팀 삼 팀에서만 쓰지만 같은 급이 된다면 어디에서든 일 픽으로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레기네이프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적군 반각 치확 감소에 메인 광역 딜러로 아군 전체 경직 면역, 자체 무효 생존까지. 파라노스가 등장하긴 했지만 여전히 반각 원탑 캐릭이고, 다음 엘가 피브이, 피브이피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적군 받는 피해량 증가, 풍화 씨씨 debuffer 역할에 팀 전체 명중 증가까지 원거리 메인 딜러로 일반 레전드 중에 최고 딜러였는데 이제 파스칼 때문에 이제 이 등이긴 하죠. 딜량 차이는 이 정도로 차이가 좀 많이 나는 모습. 다음 콜트, 피브이, 피브이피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아군 공속, 약공확률 증가 버퍼에 화상 debuffer 역할까지 또 메인 원거리 딜러기도 하죠. 메디아, 악몽 스테이지와 고승급시 피브이 다른 곳에서도 쓸 수 있는데 악몽에서 적군 반각 debuffer에 최종 피해량 증가 버퍼, 거기에 서브 딜러 역할. 벨리카 마찬가지 악몽 스테이지 위주에서 사용이 되고 적군 반각에 최종 피해량 증가 버퍼 역할에 자체 버프 딜러로 저주 경직 디버프 역할도 가능하고 일반 캐릭이라 가성비도 뛰어나죠. 다이아 고승급 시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무소과금은 최소 삼 승급 추천드리고 중과금은 오에서 육 승급까지 풍화 시너지 추가 피해 딜러의 중독 디버프 역할, 그리고 아군 힐러 역할도 어느정도 가능하고 최근에 선택권이 풀렸기 때문에 이제 고승급이 가능하긴 하죠. 마르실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아군 약공 확률 증가에 추가 피해 확률 증가 버퍼로 적군 이 호 제거도 가지고 있고 서브 딜러 역할도 어느정도 가능하죠. 다음 칠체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치확 명중 증가 오라 버퍼에 저주 디버프 역할로 모든 곳에서 활용이 가능한데 데미지도 어느정도 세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죠. 파스칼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추천 승급은 무소과금은 삼에서 오 승급, 여유가 되면 육 승급까지. 잠재는 치명타 피해 혹은 치명타 확률, 장신구는 명중 치피 다 찍어주시는 게 좋고 자체 쿨감이 있는 원거리 딜러로 하이로드 델론즈와 활용하면 모든 캐릭 통틀어 가장 강력한 디피에스가 나옵니다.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트루드보다 딜이 세다고 하는데 뭐 굉장히 떡상했죠. 다음 일 티어 바네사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서브로 아군 전체 치확 증가 버퍼의 서브 딜러로 경쟁자들이 좀 많이 나왔기 때문에 티어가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지속적으로. 또 이번에 콜라보도 나오면서 연이 모든 곳에 서브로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약공 피해 증가 버퍼로 이제 오래 사용이 되다 점점 서브 피. 오모 상급결투장과 길드 보스전 정도에 쓸 수 있고 다다니트 딜러의 원거리 아군 약댐 증가 서포트 역할, 다다니트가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뭐 계속 쓰일 것 같긴 해요. 근거리 딜러 영 tier의 하이로드 루디, 트루드, 카일, 브란즈 브란셀, 플라튼, 멜키르, 팔라누스, 차에인, 그리고 성진우까지 일 tier의 항우, 손오공, 키리조 미츠루, 테오, 수영복 세인 정도로 지정해봤는데 우선 영 티어 하이로드 루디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전체 치공, 개수 증가에 무효와 지저, 경가 확률 탱킹으로 현재 모든 곳에 대체 불가능한 딜탱 서포트 역할. 다음 트루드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최종 피해량 증가 서포터의 출혈, 화상, 풍화, 시너지 딜러로 레전드 등급 디피에스 일 위 캐릭터 여전히 유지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방어형의 라드그리드가 뭐 엄청난 딜을 내면서 트루드까지 이겨낸 모습이 나오는데 이게 맞나요? 그 다음 카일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치저감소 debuffer의 광역 이어제로 고승급 시 유일하게 구상 중에 아직도 현역이고, 다음 브란즈 브란셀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아군전체 공격력 치피 증가 서포트 역할의 불사 실드 탱커로 거기에 메인 딜러 역할까지 덱 압축으로 범용성이 굉장히 좋고 이번에 공격력 치피가 또 상향이 됐죠. 더 오래 쓸 것 같고, 다음 플라튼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적군 회피 감소 debuffer의 메인 근거리 딜러 역할로 라드그리드 덕분에 천천히 서브로 밀리고 있는 추세긴 하죠. 근데 라드그리드가 스킬의 회피 감소이기 때문에 아직은 같이 쓰는 단계. 다음 멜키르 모든 곳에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전체 추가 피해 확률 증가, 약댐 증가 버퍼에 자체 무효 생존까지 가능한데 디피에스가 굉장히 높았지만 신캐 출시로 천천히 조금 밀리고 있는 추세. 뭐 그래도 덱 압축은 최고죠.
다음 팔라누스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아군 전체 명중 증가 버퍼에 적군 반각 디버프 역할로 메인 근거리 딜러로 활용이 되는데 딜 부분은 레긴레이프랑 거의 비슷한 수준. 다음 나혼렙 콜라보 차인 사용처는 피브이 모든 곳에 쓸 수 있고 승급은 최소 삼에서 오 승급, 중하급은 육 승급까지. 잠재는 치명타 피해 위주. 장친구는 명중 치피 max 찍는 게 좋고 아군 취약 증가 버퍼 역할에 적군 회피 감소 debuffer로 데미지가 모든 캐릭터 통틀어 top 오 안에 들거든요. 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차인이 굉장히 강력한데 나혼렙 콜라보 캐릭 중에 무조건 키우는 걸 추천드리긴 합니다. 사성, 오성으로 써도 굉장히 좋아요. 다음 성진우 피브이 모든 걸 쓸 수 있고 추천 승급은 삼에서 오 승급, 중하급은 육 승급 적었는데 이거는 역시 뉴비 기준입니다. 잠재는 치명타 피해 혹은 치명타 확률, 양친구는 명중 치피 다 찍는 게 좋고 아군 추가 피해 확률 증가 버퍼에 적군 반각 디버프 역할에 거기에 출혈 디버프 역할까지. 하지만 루비로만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성진우가 나혼렙 콜라보 유임 뉴비가 아니면 키우는 것 자체를 비추천드리긴 합니다. 키웠을 때 티어 자체는 높아서 일단 넣었는데 다음 티어표에서는 아마 뺄 것 같긴 해요. 다음 일 티어 항우 피브이에서 서브 삼 팀이 필요한 곳에 쓰이는데 상대 회피 감소 debuffer 캐릭으로 이번에 콜라보로 차인이 나와서 고승급 보유 중이 아니면 이제 쓰기가 많이 어려워지긴 했죠. 아마 다음 티어표에서는 빠질 것 같은데. 다음 손오공 피브이 모든 곳에 서브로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전체 약공 확률 증가 버퍼의 저주로 오랫동안 현역 유지했지만 이제 칠 체격이 완벽하게 밀렸고 데미지 부분도 좀 많이 떨어졌죠. 다음 키리조 미추름 피브이 삼 팀 필요한 곳 서브로 사용이 되는데 아군 취약 증가 버퍼의 적군 반각 debuffer로 덱 압축이 좋기 때문에 삼 팀까지 필요한 곳에 효율이 좋죠. 버프와 겹쳐도 서브 딜러 느낌으로 사용이 되고, 다음 테오 모든 곳 서브 느낌으로 활용을 하는데 아군 전체 공속 증가 버퍼의 메인 근거리 딜러의 불사 탱커로 고승급 보유 시 여전히 활용이 가능하긴 한데 상대적으로 디피에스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죠. 확실히 좀 빼는 추세긴 합니다. 다음 수영복 세이 모든 것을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전체 추가 피해 확률 증가 버퍼에 다다니스트 딜러에 출혈 debuffer에 꾸러움 경직 씨씨까지 팔라누스 등장과 신캐 출시로 이제 많이 밀렸지만 십 승급 보유 시에는 여전히 활용이 가능하죠. 다음 서포터 영 tier의 스콜드, 수영복 카린, 타케바 유카리, 아랑, 그리고 이주희, 일 tier의 라니아. 스콜드 모든 것을 활용할 수 있고 아군 취약 증가 버프에 적군 치저 감소 debuffer로 거기에 아군 기절과 넉백 면역도 가지고 있죠. 방어적인 버프에 힐러 역할까지 뭐 기능형 최고의 딜러고, 다음 수영복 카린 지속힐이 필요한 곳에 사용이 되는데 상대 이론 효과 제거에 침묵 면역까지 가능하죠. 다음 타케바 유카리 적군 회피 감소에 아군 약공 확률 증가 그리고 쉴드 부여로 고승급 시에는 쓸 수가 있고, 아랑 피브이, 피브이피 모든 곳에 쓸 수 있는데 아군 힐 무효 부여로 유지력 올려주고 자체 부활이랑 쿨 타임 감소로 생존이 굉장히 좋고요.
데미지도 세서 범용성이 좋은데 최근에 하드보스에서도 거의 필수 픽으로 자리 잡고 있죠. 다음 이주의, 피브이 이 팀 이상 필요한 곳에 쓸 수 있고 무소과금은 삼에서 오 승급, 잠재력 치명타 확률, 장신구는 명중 치피 찍는 게 좋고 아군 공격력, 약공 확률 증가 버퍼에 아군 실드, 도트 힐러 역할까지 가능해서 범용성과 덱 압축이 굉장히 좋죠. 공증 버퍼가 대부분 콜라보 캐릭이라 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어, 키우고 쓰면 좋습니다. 다음 일 tier의 라니아, 씨씨 저항이 필요한 곳에 쓰이죠. 아군 연체, 기절, 수면, 마비, 넉백, 저항 캐릭터. 네, 이렇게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라도 꼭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생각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